에? 알았어, 잠시만 건드리지 마봐요. 에? 에? 그러니까 사진. 자, 한번 보십시오. 사구입니다, 사구. 아이고, 이놈을 찾으러 지금 정말 힘들게 지금 다니고 있습니다. 오늘 땀이 비 오듯이 오고 있습니다. 지금 일행이 또 바로 위에 있어도 한번 봤다고 합니다. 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일 부짜리.
아,
찾아볼게.
아이고, 이거는 어린 가꾸입니다. 하하. 자, 어, 환경은 너무 좋습니다. 어린 삼은 뭐 그냥 구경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구경하고 금방 사구는 아, 아리 또래를 한번 봐야 되겠죠. 나이를 먹었으면 또 감사히 가져가고 어리면 놔둬야 됩니다. 아, 어이차, 아이차, 아이차, 아이차. 아, 아, 너무 이쁘죠? 나이가 아직 어려서 이렇게 입장 정리하고 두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냥 싹 지나가니까 못 봤습니다. 근데 딱 나무 뒤에 삼구대가 아이고, 달도 달고 이렇게 있습니다. 이놈도 아까 좀 전에 봤던 놈하고 비슷한 연식 아니면 어릴 것 같아서 일단 음, 확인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리면 다 놔둬 가야 됩니다. 어, 땀이 비 오듯이 옵니다. 일단은 내두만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이를 먹은 놈은 채심을 하지마. 아이고, 나이가 얼마 먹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다 어리다. 에? 어려서 놔둬야 되겠어. 에? 에이, 어린 거 캐지 말라니까. 그 캐가 뭐하게, 편지. 나이 먹도록 놔둬야 돼. 사구, 삼구 다 어려. 한번 봐요. 캤는데 삼구 때
다섯 뿌리.
다 어려서, 어려서. 더 나이 먹은 놈을 찾아서 한번 다녀보겠습니다. 아, 분위기 좋습니다. 보십시오. 아, 여기 앞에 보이는 산 같습니다. 산. 발견했습니다. 아, 아, 사구 때 삼구 하나, 사구 하나, 여기도 사구, 여기도 사구, 여기도 사구, 여기도 사구대입니다. 아하, 그렇죠. 바로 여기를 찾아왔습니다. 아, 좋습니다. 사구가 하나, 둘, 셋, 셋, 넷, 하나, 삼구대, 하나, 둘, 셋, 둘, 넷, 다섯, 여섯 뿌리가 보입니다. 아, 기분 좋습니다. 멋집니다. 자, 보십시오. 이게 삼입니다. 삼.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 여기 다 숨어 있습니다. 기가 찹니다. 예, 이 맛에 어, 산행을 오는 겁니다. 예, 좋습니다. 또 나이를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